27번 시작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일치하지 않는 거 고르는 거예요. 사진 걷는 프로그램. Have you ever wanted? 너가 현재 완료죠. 원한 적 있니? 배우는 것을. learn에 대한 목적어로 how to take 나왔죠? 의문사 to부정사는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으로 바꿀 수 있고 여기서 문장 끝. 너는 원한 적이 있니? 배우는 것을 어떻게 사진 찍는지 요까지 끝인데 갑자기 ing. 이거는 분사구문. 사용하면서 너의 스마트폰과 태블릿을 사용하면서 사용해서 어떻게 사진 찍는지 배워보고 싶어 해본 적 있니? Then 그러면 come and join 와서 가입해라. us 우리에게. 우리의 신나는 Photography Works 프로그램에 참가해라. Age 나이 그리고 기술 레벨, 사진을 얼마나 잘 찍는지 못 찍는지 그 수준 수준이 모든 연령의 수준과 모든 연령의 기술 수, 그 수준이 환영됩니다. 여기 밑에 보면 연령에 관계없이 참여할 수 있다. 자, 맞고 구월 삼 일 구월에 삼 일 동안 진행된다. 찾아보면은 시간 여기 있네요. 구월 이십일 일부터 이십삼 일 삼 일 동안 진행된다. 맞고 photo 앨범은 티켓 가격에 포함되지 않는다. 여기 보면은 per person 하면 한 명당 삼십 달러인데 포함이 되어 있대요. Photo 앨범 이것도 맞는 얘기. 물과 간식이 무료, 무료로 제공된다. 여기 보니까 물과 간식이 제공됩니다. 무료로 나와 있고 오 번 등록은 프로그램 시작 이 일 전까지 해야 된다. 등록은 should be made 되어야 한다. At least는 적어도 최소한 이런 뜻이고 이틀 전에 프로그램 시작 이 일 전까지 해야 된다. 맞고 아 여기 여기 잘못됐네. Photo 앨범은 티켓 가격에 여기 포함이 되죠. 내가 해놓고서 잘못. 그래서 정답 삼 번. Please visit 방문해 주세요. 우리의 웹사이트를 for more information 더 많은 정보를 위해서. 어, 여기 장소 Evergreen State Park 나왔고 그래서 정답 삼 번입니다.